청년들 힘내라! 윤 대통령 구속 취소를 빌미삼아 불법을 저지른 공수처를 막은 건 공무집행 방해가 아니란 말도 나왔습니다.
자유청년들의 행위는 불법 행위를 구성하지 않는다고 보고 있습니다.
정당한 법 집행을 막고 폭행까지 해놓고도 윤 대통령이 석방됐으니 자신들도 죄가 없다고 주장한 겁니다. 대학생, 사회복지사, 치과의사 등 복학하려 한다. 병원 수술 일정에 문제가 생긴다. 무인도에 있어도 재판받으러 오겠다며 석방시켜달라고 요구하기도 했습니다. MBC 취재진을 폭행했다 붙잡힌 남성은 술을 마시고 화가 많이 난 상태에서 사람들이 항의하길래 무언가 던졌는데 하필이면 MBC 리포터 머리에 떨어졌다고 했습니다. 판사실 문을 발로 찬 사랑제일교회 특임전도사 이형석 씨는 단체로 들어간 게 아니라며 형량이 무거운 혐의는 부인했습니다. 경찰이 입건한 이들은 137명, 78명을 재판에 넘겼고.